이 등급 급수에 해당이 되면 치료 기간 동안에 계속 받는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 일 간병료 기준 금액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산재보험, 자동차보험, 간병료 인정 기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업무 중에 교통사고가 발생을 하면 산재보험 또는 자동차보험으로 선택해서 진행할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간병료에 대한 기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 간병을 요하는 상태는 환자가 외상 등으로 인해서 치료를 받는 중에 환자가 직접 거동이 안 되는 등의 일상생활에 제한 정도가 있는 상태를 간병을 요하는 상태라고 얘기를 하고, 이러한 환자들한테 지급되는 기준에 따른 급료를 간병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산재보험에서도 정하고 있고 자동차보험에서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따로따로 규정이 있기 때문에 선택 시 장기적으로 간병을 요하는 상태라고 하면 어느 보상이 좀 유리한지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산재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면 산재보험은 전문 간병인과 가족, 기타 간병으로 해서 일 등급부터 삼 등급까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기간 동안에 이 등급에 해당이 되면 거기에 등급에 맞는 간병료를 지급한다는 게 산재 규정이고, 자동차 보험은 보상 등급 일 급에서부터 오 급까지 해당이 되면 최대 육십 일까지 보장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일 급에서부터 이 급은 최대 육십 일 기간 안에 간병료를 인정을 하고, 삼 급에서 사 급은 최대 삼십 일 안에서 간병료를 인정을 합니다. 그리고 오 급 같은 경우는 십오 일 안에서 간병료를 인정을 합니다. 기간이 자동차 보험은 굉장히 좀 짧고, 산재보험은 이 등급 급수에 해당이 되면 치료 기간 동안에 계속 받는다는 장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 일 간병료 기준 금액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산재의 간병료는 일 등급부터 삼 등급이 기준이 돼 있고, 가장 높은 등급이 일 등급입니다. 일 등급 중에서도 전문 간병인을 썼을 때 인정을 제일 많이 받는데, 이십사 년도 간병료 전문 간병인 기준 금액 보면 육만 칠천 원 정도가 일 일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반해 자동차 보험은 일 일 인정 기준은 한 십육만 오천 원이 일 일 기준으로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루치에 대한 비교를 하면 산재보험보다 자동차 보험이 금액이 더 크죠. 근데 다만 자동차 보험은 너무 함축적으로 너무 짧은 기간, 최대 두 달까지밖에 인정을 안 되니까. 근데 중증장애로 계속 간병의 상태를 쭉 연장하는 경우에는 기간이 너무 짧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삼 등급까지만 해당이 되면 뭐 마치 휴업급여처럼 매달 매달 휴업급여 별도로 해서 간병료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 자동차 보험보다는 산재에 따른 간병료가 더 유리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간병을 요하는 상태면 서로 차이점이 좀 없겠지만, 부상 등이 큰 경우에 장기적으로 영구적인 간병이 필요하다는 환자의 상태가 된다라고 하면 자동차 보험보다는 산재보험을 선택을 해서 간병료 혜택을 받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그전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산재보험이 자동차 보험보다 유리한 건 굉장히 크게 다쳤을 때 연금의 제도가 있다라는 장점이 극대화된다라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도 참고하시고 간병료에 대한 건 오늘 영상도 같이 참고하셔서 서로 자동차 보험과 산재보험이 경합됐을 때 선택해서 보상을 받아야 될 때 참고로 해서 좋은 영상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자동차보험, 산재보험, 간병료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으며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